보드를 타고 내려가서 저 눈사람을 처치하면 이기는 거다. 알았어. 각자 위치로. 준비.
아, 이거라.
누가 부엌에서 쓰는 도마를 보드 타라고 했어? 저, 잠깐 타임. 어, 보드로 쓸만한 거 없나? 너 꿈을 대고 있어. 내 스노보드 다 빌려줄 거야. 어? 아유. 세수대로 타겠다고? 어, 안성맞춤이다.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진짜 시작한다. 준비, 출발. 그래,
아,
너무 괜찮아. 제대로 받았어. 제대로 받았어. 뭐? 난 많이 치는 걸 잘 못해. 귀찮으니까 보면 좀 가려워.